Pas de soleil, pas de soleil, pas de soleil, pas de soleil, pas de soleil.
던지고 말고 던지고 말고 던지고. 저는 마감을 다해서 이제 집에 가보겠습니다. 집에 들어와서 좀 쉬다가 집 소개를 어, 정확하게 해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집 소개를 하면서 집 정리도 하면서 한번 그렇게 이렇게 쓱 보시면 이렇게 짐이 많아요 지금. 그래서 제가 있을 곳은 오로지 이 침대. 예예 오 예예. 먼저 수건을 정리를 해볼 건데, 수건 있으면 이거를 이렇게 접어요. 이런 모양을 만들어요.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삼분의 이 정도를 이렇게 접어요. 여기서부터 이렇게 작게 작게 돌돌돌 마는 겁니다. 다 접으면 이렇게 모양이 나오는데 요 끝을 요 단 있죠? 열었을 때 첫 번째 단에 핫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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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넣어서 이런 식으로 접어가지고 다 해주면 돼요. 짠! 숨만 쉬어도 집이 더러워지는 건 가슴에 손을 얹고 곰곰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. 다음은 여기를 치워볼게요. 이 박스 안에는 안 입는 옷 같은 게 좀 많이 나와서 옷을 조금 넣으려고 이거를 샀거든요. 방 치우기 반 정도 하고 반을 일주일 동안 안 찍어서 귀차니즘이 와가지고 못했어요. 그래서 오늘 밥을 먹고 바로 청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양말도 좀 널브러져 있고 쓰레기도 좀 있지만 집 소개를 해보겠습니다. 바로 침대가 있어요. 이거는 생일 선물로 받은 바디필로우인데 좀 화장품도 묻고 그래서 좀 애가 지저분해지긴 했어. 다음 옆에 보시면 바로 책상이 있어요. 그래서 애플워치, 막 스트랩 이런 게 있고, 그리고 자취 필수 개꿀템 멀티 쿠커였던 것 같아요. 찜기도 사면 뭐 만두 찌거나 이런 것도 가능하고, 인덕션 있는 집에는 꼭 하나씩 있어야 한다 생각합니다. 그리고 뭐 이렇게 잡동사니들이 있고, 인스탁스 미니, 그리고 코닥 레트로샷 뭐시기 쓰리인가? 필름 카메라가 총 세 개거든요. 하나는 완전히 사진관 가서 인화를 해야 하는 그런 거고, 얘는 바로바로 나오는 즉석 필름 카메라긴 한데, 음, 얘는 일단 찍은 거를 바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좀 그런 게 단점이 있고, 얘는 찍고 나서 여기 화면에 떠요. 그리고 마음에 안 들면 삭제하고 다시 찍고, 여기서 필름을 아낄 수 있다. 딱 인화하면 요 정도의 화질은 나와요. 그래서 좋고, 좋긴 한데 이 볼 보시면 약간 밀가루 칠한 것처럼 약간 뭔가 빛번짐이 되게 심한 편이에요. 아무튼 요즘에 제 열심히 모으고 있는 레트로 감성의 카메라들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. 이 귀여운 아기 공룡 둘리, 둘물입니다. 둘리 물티슈. 여기는 그냥 이제 이렇게 약간 붙박이장 같은 게 있어요. 그리고 이쪽은 지저분해서 이렇게 해서 방 청소 겸 소개할 것도 없는 저의 방을 한번 소개를 해봤는데요. 그래서 다음에 또 이렇게 어지르면 다시 치울 거예요. 안녕.
이번 역은 눈누난나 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해줘. 모두 다 다같이.